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설 명절 다 잘 지냈었어요? 어, 가만히 있으니까 그냥 잘 지나가네요. 날짜가 뭐 벌써로 명절 지난 지가 벌써 일주일 다 돼갑니다. 이렇게 우와, 예쁘지요? 아, 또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은요 엄청 밝지요. 우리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밝냐면은 이렇게 놨습니다. 이렇게 식물 등에 은박지를 이렇게 어, 덮었습니다. 은박지를 덮었더니 이렇게 밝아졌습니다. 많이 밝아졌어요. 엄청 세게 들어옵니다. 불이. 불이 엄청 세게 들어요. 그냥 어, 은박지를 안 했을 때는 좀 퍼지잖아요, 불빛이. 그런데 좀 안 퍼지고 모아들면서 불이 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래가지고 어, 여기하고 또 있습니다. 여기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엄청 밝지요. 이러니까 그런지 꽃이 참 잘 핍니다. 잘 핍니다. 은박지를 양쪽으로 해서 음, 보세요. 어, 양쪽 은박지가 넓지가 않잖아요. 좀 약간 좀 좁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양쪽 가에다가 나무 젓가락을 똘똘 말았어요. 나무 젓가락을 똘똘 말고 지지대를 이렇게 세웠습니다. 이랬더니 엄청 밝습니다. 은박지를 해놓으니까 너무 어, 빛이 강하게 듭니다. 좋네요. 빛이 강하게 들어요. 그리고 꽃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또 가지고 왔는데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예뻐요, 예뻐. 이게 국화처럼 생겼어요. 꽃들이 어, 목마가렛인데 국화처럼 생겼어요. 폼폼 국화. 이것도 폼폼 국화처럼 생겼지요.
이렇게 해서 이거 하고 핑크, 핑크하고 노란 거하고 이름은 없어요. 이름이 없고 그냥 어, 노랑 목마가렛, 핑크 목마가렛 그렇게 어, 붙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삼색 칼란디바 부지러 먹었습니다. 위에서 뭐가 떨어져 가지고 부지러 먹었습니다. 한쪽에 부지러 먹어도 이렇게 풍성합니다. 얼마나 꽃밥이 많은지 꽃밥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위에서 어, 정리하다가 뭐가 떨어져서 이렇게 부지러 먹었습니다. 삼색 칼란디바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처음에 필 때는 이렇게 노랗게 핍니다. 노랗게 피었다가 하얗게 되고 하얗게 되었다가 핑크로 변합니다. 그래서 삼색 칼란디바입니다. 좀 있으면 삼색으로 딱 됩니다. 지금은 색깔 이래도 어, 좀 있으면 삼색 칼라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 좀 보세요. 이게 동설목이랍니다. 동설목. 이게 설화입니다. 설화. 눈 속에서도 핀다는 설화. 세상에 이렇게 와, 예쁩니다. 예뻐. 이게 향기도 납니다. 향기가 많이 나는 게 아니고 미세하게 납니다. 그러고 이게 핑크로, 꽃도 핑크네요. 핑크입니다. 와, 예쁩니다. 예뻐. 이래가지고 여기서도 밑에서도 올라오고 꽃이 또, 이, 또 물었습니다. 밑에 이렇게 이렇게 네 개 가지고 왔습니다. 네 개를 가지고 왔는데 와, 이거 대단합니다. 어떻게 벌써로 이런 게 <laughs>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근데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분도 큰 화분입니다. 분이 이십 센티미터 넘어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 넘어 됩니다. 분이. 이 까만 풀분인데 이십 센티미터 넘어 되거든요. 이게 이름이 동설란 설화입니다. 가격이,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와, 예쁩니다. 이게 어, 좀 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영상은 아마 내일 오후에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올라갈 겁니다. 내일 찍으면은 내일 오후에 올라갑니다. 어, 어, 기다려 보세요. 이거를 다 들고 이번에 분갈이 했더니 몸살을 좀 합니다. 비닐종이 씌워놨으니까 이렇지 안 씌워놨으면 다 넘어갔을 텐데 비닐종이를 어, 비닐봉투를 어, 며칠 씌웠더니 이렇습니다.
이거는 어 구근이 너무 작아서 이렇고, 이거는 구근이 조금 큽니다. 구근이 조금 크더니 이렇습니다. 꽃이. 무슨 꽃이 이런 꽃이 있을까요? 이거 좀 보세요. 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무슨 이렇게 많이 필까요? 와, 진짜 이렇습니다. 이래. 이거 이렇습니다. 이런 거 지금 내가 가지고 온, 가지고 올 때, 어, 따지자면은 지금 애복 몇 달 됐는 것 같은데요. 이게 가을에 가지고 왔거든요. 이런 가을에, 늦은 가을에. 아, 이거를 가을에 가지고 왔는데 지금 몇 달 됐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이래 있습니다. 이게 오, 가격 좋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laughs> 양반계고 앉았더니 아이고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아이고야, 다 됐습니다. 다 됐어. <laughs> 다 됐어요. 아이고야 다리야. 이래가지고 오늘 언박싱 겸 하고 있습니다. 목마가렛 있던 거 이렇게 빨간 게입니다. 핑크, 찐 핑크입니다. 이렇게 처음에 필 때는 이렇게 빨갛게 핍니다. 근데 일서갈수록 핑크로 이렇게 변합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가지고 왔는 겁니다. 이거는 저번에 가지고 온 겁니다. 이거는 저번에 목마가렛. 이름은 없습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고 없어요. 또 이거 예쁘지요. 와, 너무 예쁩니다. 이거 여기다가 큰 통에다가 오, 세 개를 같이 합식했습니다. 세 개를 세 개를 같이 합식해 심었더니 오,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이렇게 또 이거하고는 이거하고는 또 좀 다릅니다. 이거하고 다른데 이것도 핑크, 핑크입니다. 이거는 필 때 이런 색으로 피웠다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거는 필 때는 빨갛게 피웠다가 이렇게 되고, 그런데 또 하나 이거 너무 예쁘지요. 필 때는 이런 색깔을 핍니다. 이래가지고 약간 끝에서부터 핑크핑크로 변합니다. 핑크핑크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아, 예쁘지요. 이러니까 이 색이 두 가지 색처럼 그렇네요. 흰 색깔, 흰 색깔도 있는 것 같고 핑크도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되네요. 아, 이렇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보여줬다가 아, 저거 보여줬다가 아, 짬도 없습니다. <laughs> 짬이 없어요. 아, 이거는 또고 이거 예쁘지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돼 있어요. 뿌리가 다 들났습니다. 뿌리가 다 들라고 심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구근이 너무 작더라고요. 구근이, 구근이 진짜 작습니다. 이거는 구근이 콩돌만 함, 콩돌? 이거는 특히 이거는 구근이 영 없네요. 아예 아예 구근이 없습니다. 이만합니다. 그래도 꽃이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구근이 좀 있는데 이거는 구근이 조금 흰색 이거는 구근이 조금 있는데 이거는 진짜 구근이 없습니다. 내년까지 살아줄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아, 예뻐요, 예뻐. 흰색이 복실복실합니다. 복실입니다. 흰색이 복실복실하게 너무 예쁩니다. 흰 색깔이 참 예쁘네요. 복실복실합니다. 복실입니다. 복실이 너무 예뻐서 복실입니다. 아, 해갖고 예쁩니다. 복실이. 그리고 스토크. 스토크도 다 들고 씻고 해가지고 어, 몸살을 너무 좀 했습니다. 몸살 안 할 수가 있나요? 그지요? 꽃이 있는 데다가 씻고서니 몸살 안 할 수가 있나요? 그지요? 비닐종이 씨앗도 몸살을 조금 했습니다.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어요. 그래도 이거는 보라 색깔 두 개, 핑크 색깔 두 개, 그렇게 네 개를 합식했습니다. 키가 좀 안 맞네요. 키가 좀 안 맞습니다. 키가 안 맞아도 뭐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거 두 개는 키가 좀 크고 여기 거 두 개는 키가 좀 작습니다. 이제 타건을 해가지고 음, 잘 돼 있습니다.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거 가고수 앵초 좀 보세요. 아, 너무 예쁘지요? 가고수 앵초 흰 색깔입니다. 흰 색깔. 아, 이렇습니다. 이게 가지가 많이 났습니다. 가지가 이렇게 이 한 나무거든요. 지금 또 가지가 또 올라오네요. 이렇게 가지가 또 올라옵니다.
이런 거 뗄 때 자꾸 떼주세요. 그런데 이래가지고 떼면서 내가 실수를 하면은 그게 참 재밌는데 <laughs> 실수하는 것도 재밌어요. 보는 사람 재밌어 봅니다. 실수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어, 제가 보고 있을 때 딴 사람이 실수하니까 재밌어요. 오, 이렇게 쏙쏙 뽑아 넣습니다. 이게 음, 제가 잎을 좀 많이 잘라서 이렇습니다. 잎 자른 게 이래, 지금 이래갖고 쭈삐쭈삐 돼가 있습니다. 이런 거 제가 다 잎을 잘랐더니 지금 말라갖고 이랬습니다. 이렇게 많이 잘랐습니다. 잎을. 이렇게. 음, 예쁩니다. 어, 예쁘지요? 어, 너무 예쁩니다. 꽃대가 참 많이 올랐습니다. 한 나무에서 꽃대가 참 많이 올랐어요. 이거를, 이것 좀 보세요. 이래가지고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흙에다가 유박거름을 어, 좀 섞어가지고 아이스박스에다 딱 담아놨다가 그거하고 섞어서 했더니 이렇게 잘 핍니다. 꽃도 어, 거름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도 영양제를 좀 먹어야 힘을 쓰고 꽃도 영양제를 좀 먹어야 꽃이 많이 피고 건강합니다. 사람이나 꽃이나 영양을 좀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감기도 많이 안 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긴급, 긴급 속보. 어, 영상이 어, 내일 늦을 것 같아서 어, 모레 어, 모레 오전에 올라갈 겁니다. 아, 모레 오전에. 어, 내일 너무 늦을 것 같아서.